자, 반갑습니다. 똥개입니다. 이번에 이제 또 좀 재미난 덱을 사용하신 분이 있었고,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어요. 이번에 암꿈냥이가 또 영던이었잖아요. 영던. 그 암꿈냥이를 사용한, 일단 뭐 대부분 눕방이에요. 눕방인데 그래도 그냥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합니다. 자, 이분은 이제 꿈냥이를 이제 다 반반반으로 사용해가지고, 이제 또 쉴드 받고 그런 식으로 이제 쓰신 것 같은데, 일단 보겠습니다. 좀 신기해, 뭔가 덱이. 자, 저항 한번 떴고, 반격으로 이제 한 명 재워버리고, 오케이. 반격으로 재워버리고. 근데 이게 자꾸 깨는데? 뭐지? 어이, 꿈냥이가 아니고 미라 매드무비인가? 자, 다음 거 보겠습니다. 다음 거 역시 일단 이 덱을 사용하기 위해선 물팔라가 좀 필수적인가 보네요. 일단 암꿈냥이를 일단 골랐습니다. 그리고 반격을 해서 재워버려. 암꿈냥이의 방무쇼는 보기 좀 힘든 것인가? 이게? 반격. 두 명 재우고. 지금 암꿈냥이를 계속 치고 있어. 왜냐하면 이 친구 이제 방무댐 들어가면 상당히 다 먹거든. 오호. 그냥 암꿈냥이를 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나와버렸다. 오, 딜도 은근히 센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암꿈냥이를 계속 치니까 뭔가 상대방이 엄청 손해보는 기분이야. 뭐지? 왜 이렇게 잘 자지? 자, 제가 바란 거는 이 암꿈냥이의 방무댐을 바랬는데, 이거 약간 암꿈냥이를 계속 자게 해둬서는 큰일이 난다, 방무댐 맞기 싫어 해서 이제 암꿈냥이가 일단 거의 최고의 뭐라 해야 되냐, 암꿈냥이를 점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그런 것 같아, 약간. 그러다가 암꿈냥이를 못 패면 이제 방무댐으로 죽여버리고. 아, 근데 이 방무댐을 터트리려면 폭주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약간? 오, 일단 잤어요, 지금. 잤다고, 잤다고. 방무댐? <laughs> 와, 다만댐. 와, 이렇게 쓰는 거 진짜 난 꿈에도 생각 못했다. 와, 방무댐. 야, 아, 뭔가 이상한, 기묘한 <laughs> 덱이다, 정말. 일단 풍서퍼 덱입니다. 자, 여기서는 꿈냥이를 3개나 뽑았어, 무려. 물팔라가 밴이 되면 조금 곤란한 건가? 일단 모두 다 반반반을 줘가지고, 사정없이 재워버립니다, 아주. 오케이. 암꿈냥이. 와, 안 죽어, 씨. 재우고.
<laughs> 아니, 반격이라서? 아니, 수면 상태에서 안 죽거든요. 저 풍꿈냥이 패시브가 수면 상태인 애는 맞아서 안 죽거든. 어? 오, 씨. 야, 이거 진짜. 와, 뭔지 모르겠는데, 솔직히 말해서 실전에서 쓰기는 조금 힘들 것 같긴 해요. 근데, 재미 일품이다, 이거. 어우, 야, 꿈냥이 3개는 진짜 처음 본다, 나 이 덱을. 자, 재워버려? 그리고 힐 해버려? 그리고 이제 암꿈냥이를 안 깨워놓으면 안 되거든. 자, 지금은 이제 1804점이랑 뜨는 겁니다. 이게 상대 완전 정석픽으로 가잖아, 지금. 서퍼 비라에, 어? 뒤에 이제 턴을 안 주겠다는 의지. 턴을 그냥 게이지 싹 밀고, 그냥 이제, 턴을 안 줘버리겠다. 이러면 이제, 이게 저항이 떠버려? 이거 상당히 운이 좋은 건가? 뭔가? 지금 꿈냥이 친구들 지금 또 다 반격작 들어가거든요, 지금. 반격작 <laughs> 들어가고 있어. 반격을 어떻게 하고 있어, 지금? 오, 이 사람 룬이 이제 다 반격작을 줬단 말이야, 꿈냥이가. 와, 상당히 흥미로운 덱이다. 나는 별로 하고 싶진 않은데 재미는 있어 보여요. 근데 엄청. 이게 1800점이면 거의 unlucky 빨별이거든, 거의. 아, 암꿈냥이 데미지가 좀 상당한데, 근데? 또 재우면서. 또 자면 이제 데미지 안 받거든. 오, 이제 풍서퍼 상대로 은근히 좋은 건가? 못 잡는다, 못 잡아, 이걸. <laughs> 맞으면서 계속 반격 때려. 이걸 이긴다고? 오, 아니, 이게 평타 데미지가 <laughs> 뾰로롱 하면서 자꾸 막 죽이는데, 뭐야, 이거. 이걸 이긴다고? <laughs> 이 사람 눈이 지금 전부 다 반격이란 말이지. <laughs> 아니, 이게 눕방인 걸 감안해도 뭔가 좀, 아, 이 또, 이긴 것만 모아놨다고 또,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, 근데 뭔가 좀 재밌어 보여요. 실전성은 잘 모르겠는데, 확실히 지금 계속 이 정도 이긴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거든, 솔직히. 또 재워버리고, 방무댐 넣어버리고, 일단 죽었어. 어? 꿈냥이는 거들 뿐. 꿈냥이는 거들 뿐. 아니, 근데 데미지가 상당히 센데?
오, 아, 뭔지 모르겠는데 꿈냥이 그 깨면은, 잠에서 깨면은 그 댐증 있잖아, 댐증. 아, 데미지가 상당한데 근데? 아, 뭐야 이거 사실 물패링이 다 한 것 같은데 암냥이 물패링을 못 때리게 한 것만으로도 이미 할 거 다 했다 라는 점. 아니 근데 데미지가 진짜 상당한데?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데미지가 세요 엄청. 아니 꿈냥이들 데미지가, 오우 쉣. 자, 이번에 상대한 사람은 이제 또 그 날빌, 그 GP 날빌이네. GP 날빌. 이거 맞으면 못 버티거든. 진짜 버티기 힘들거든. 어? 상당합니다 이 덱도. 근데 파괴력은 좀 세. 근데 좀 애매한 덱이긴 한데, 이거를, 야, 저 반각 걸리고 나왔으면 진짜 큰일 났다 이거. 이거 영 안 되겠는데? 그래, 반각 뭐 없으면 좀 물 저게 뭐 해봐야 뭐 하겠어. 아 근데 와, 아니 근데 이 꿈냥이들 뾰로롱 하는 데미지가 <laughs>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은근히. 자, 에지오 <laughs> <laughs> 탈출 버튼 눌러주고 나가라는 거죠 그냥. 아 근데 되게 <laughs> 재미는 있네. <laughs> 재미는 있네, 재미는 있어 진짜. 어우, 아, 진짜 태어나서 이런 조합은 처음 봐 진짜. 나 아모컬 나오면 벌써부터 벌벌 떨리거든. 어우, 이게 뭔 조합이냐 이게. 자, 상대 힐 많거든요. 힐 많은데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이걸. 자, 풀빌 하나밖에 없어. 빡딜 넣는 캐릭은. <clears throat> 자, 기절 걸리고 아주 힘들어진 상황. 사실상 죽은 목숨 저거는. 우리 불비라 못 뚫고 있죠. 근데 이걸 어떻게 이긴다는 거야? 이거 어떻게 이긴 거야? 반격 때리고? 반격 때리고? 이거 내가 볼 때 암냥이 방무댐으로 죽일 것 같은데 거의? 이거 암냥이 계속 깨워야지. 암냥이를 깨워야지. 암냥이를 안 깨우니까 이렇게 방무댐 맞고 죽는 거 아니야. 어? 아 근데 깨워도 반격 맞고 또 쓰면 되고. 와, 얘, 이거 암냥이를 잘 쓰는 법, 이건 반격에 있는 것인가? 나는 일단 폭주 반격 좀 쓰니까 아, 못 쓰겠더라고 조금. 아 이거 봐봐, 지금 자꾸 자면서 지금 한 놈 재워놓고 방무댐 하나씩 없애버린다니까 지금? 홀리 씨.
아니 이거, 아니 이게 뭐야 이거. 황당한 조합이었습니다. 아무리 생각해도. 나는 암냥이가 평타가 일단 확률이 100%도 아니고, 그리고 딜 하려면 예열도 해야 되고 해가지고 이거 그냥 쓰레기 캐릭 아닌가 했는데, 확실히 어떻게든 쓰려고 하면 어떻게 쓸 수 있는 듯? 상당히 재미난 아레나 덱이었습니다. 토론창에 보면 아레나 간다. 패시브만 보면 좋네. 누구랑 쓰지? 여기도 지금 혼란이야, 혼란. 통계 보면 이제 폭주 반격 아닌 반격인데 반반반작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아레나는 거의 이제 실험 픽으로 그냥 아레나를 하나씩 다 데리고 간 것 같은데, <laughs> 여기도 그거 있네. 여기도 꿈냥꿈냥스 해가지고 하고. 저 보자. 점령전 쪽은 뭐 없나? 시나리오는 키우는 거고. 월드 길드전. 이게 암냥이한테 어그로가 어떻게 안 오게 해가지고 암냥이로 일단 어떻게 패는 덱인 것 같은데, 내가 듣기로 이제 암냥이는 공덱이 물별이랑 가면 좋다고 합니다. 빛 드라이어드랑 오늘 일단 알아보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